안녕하세요. 오늘 계속해서 창의적 읽기 중에 빨간머리 앤이 하는 말을 해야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말. 네.
예, 자, 읽어볼까요?
네. 나는 언제나 직업을 바꾸는 사람들을 흥미롭게 바라보곤 했다.
야, 이거 직업을 막 바꾸면서 이 사람들, 이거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한번 딱 좀 끈적지게, 그죠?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렇게 생각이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해요.
아, 그렇게 생각, 나도 그렇게.
가령 국문학을 전공해서 소설가가 된 사람보다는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던 공학자가 별안간 작가로 데뷔하는 삶에 더 큰 매혹을 느낀다.
와, 신기하네, 이 사람은, 그죠? 난 이상한 것 같아, 그지?
네. 아예 그냥 다르잖아요.
그렇지, 그죠? 확 바꿨는 거요.
네. 인생이 갑자기 바뀐 데에는 어떤 사연이 있을 것이고 그런 이야기라면 아무리 길어도 얼마든지 들을 수 있을 것 같았다.
아, 인생을 바꿨으니까 그 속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다는 거죠. 그죠? 아, 그것을 갖다 알고 싶다. 이런 생각이네.
네.
여기를 요약하면은,
직업을 바꾼 사람에게 흥미를 느낀다.
아, 이 사람 흥미를 느끼네. 예.
경기도에 있는 한 도서관에서 강의를 하다가 유독 고등학생이 많아 보여 보기에 강연 도중 질문을 던진 적이 있다. 여러분은 꿈이 뭐예요?
아, 그러면 유리민 꿈이 뭐예요?
저는 생명교육.
아, 그렇죠.
네. 교육.
생명공학이나 교육, 생명교육?
네. 네.
선생님이 되고 싶은 거예요?
네.
와, 어울린다. 애들 참 좋아하겠다. 그지? 아, 좋아요. 좋은 직업.
공무원이라고 대답한 학생부터 다양한 답이 나왔는데 그 중에는 범죄심리 분석관도 있었다. 시간이 더 있었더라면 그 학생에게 내가 만났던 한 경찰관에 관해 얘기를 해주고 싶었다.
아, 그 학생이 꼭 해주고 싶었던 이야기네. 그지?
네.
만났던 한 경찰관. 예, 한 경찰관 이거 이야기했으면 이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맞지, 그지?
네.
야, 여기까지 요약하면?
강의 중에 장래희망에 대해 질문함.
근데 이렇게 장래희망이 뭐야? 이런 질문 받으면 조금 황당하긴 하죠.
네.
나도 옛날에 그랬어요. 난 장래희망이 없었거든. 고등학교 졸업하고 뭐 이럴 때까지.
음, 맞아.
없었어요.
그분은 수십 년간 수많은 범죄 현장에서 일하며 범죄자의 뇌 속을 들여다보는 심리분석에 참여했다.
아, 이 사람이 옛날에는, 그러니까, 뭐야, 이게? 뭐, 거죠? 뭘 했다는 거죠?
범죄자의 뇌 속을 들여다보는 심리분석?
아, 범죄 심리 분석.
네.
이런 거. 아, 그렇구나.
누구보다 세상의 악을 많이 보았을 그 남자의 눈이 너무 따뜻해서 깜짝 놀란 일은 둘째로 치고,
아, 둘째로 치면 첫째로 치는 게 있네. 그지? 아, 그걸 갖다 독특하게 했었네.
그가 했던 말들은 기록해놓고 싶을 만큼 내 마음을 끌었다. 취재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가슴에 가장 남은 말은 이거였다.
그러니까 이제 범죄, 이거 분석 심리관이면은 늘 나쁜 것만 봤으니까 눈도 이제, 야, 막 사람을 의심하고 이런 빛이 있어야 되는데, 그죠?
맞아요. 맞아요.
이게 깜짝 놀란 거지, 그지?
네.
얼마나 깡패의 눈에서 있지, 막, 아름다운 막, 그런 게 보이는 거하고 똑같다, 그지?
네.
아, 신기하네.
제가 원해서 이 직업을 택한 것은 아닙니다. 먹고 살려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경찰이 된 거예요.
뭐야?
제2가 이 일을 하는 건 유별난 소명의식 때문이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필요한 일이고 도움을 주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와, 우리하고는 영 다르네, 그치?
네.
우리는 먹고 살려고 안 하잖아, 보통 사람은, 그치?
맞아요.
뭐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이고, 그치?
네.
그리고 소명의식 때문에, 소명의식 있어야 일을 하지, 그치? 그것도 아니래요.
맞아요.
그냥 사람들이 필요로 하고, 그럼 그 사람들이 도움 되니까 그냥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
네.
야, 신기하다. 잉? 여기까지 요약하면은?
직업 선택에 관해 인상적인 말을 한 경찰관.
아, 경찰관을 회상했어요.
네. 그 경찰관의 말이 각인된 데에는 이유가 있었다. 그쯤 나는 의심하고 있었다. 꼭 꿈을 직업으로만 이루어야 하는 걸까? 사람들은 말한다. 가슴 뛰는 일을 해라. 멋진 말이다. 하지만 누구나 가슴 뛰는 일을 직업으로 가질 수는 없는 걸까? 있는 걸까? 누구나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선택한 직업에서 최고가 될 수는 없다. 실제 자신의 꿈을 직업으로 이룬 사람은 많지 않다. 또 꿈을 직업으로 이루었다고 꼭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다.
아, 여기까지 요약하면 뭐예요?
직업 선택의 통념에 대한 나의
의심이네, 그지? 사람들은 보통 뭐라고 해요? 뭐 직업을 가지려면 꿈을 갖다가 직업으로 이루라고 이야기하잖아, 그지?
네. 맞아요.
그리고 뭐 가슴 뛰는 일을 해라 이런 말도 하지.
네.
어?
네.
근데 와, 뭐 직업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 보면 가슴 뛰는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안 하는 것 같아요?
안 하는 것 맞아요.
안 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지? 근데 왜 우리는 직업을 찾는데 가슴이 뛰는 일을 찾으려고 할까요? 그지? 신기하다. 잉?
네.
안 되는데.
네.
신기해. 내가 읽을까?
네.
내가 좋아하는 것을 반드시 해야 한다는 자기중심적인 강박이 나를 망치기도 한다. 맞지, 그지?
네.
아, 왜냐하면 지금 내가 하는 일은 정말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현실을 망치기 때문이다. 이거 무슨 말이야?
이건 지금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지 못하는 생각을 계속 하는 거죠.
그래, 그렇게 하면은 막 실망스럽죠, 그죠?
네.
가장 중요한 일은 자기가 해야 하는 일에서 의미를 발견하고 그것을 좋아하려는 노력 그 자체가 아닐까. 그렇지, 그지?
네.
아, 뭐라고?
경찰관과 직업관과 일치하는 거.
아, 일치했네, 그지? 자기가 해야 하는 일에서 의미를 발견하고 자기가 노력하려는, 뭐 좋아하려고 노력하는 것, 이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네. 나는 직업을 꿈과 연결해 내가 하고 싶은 일, 가슴 뛰는 일을 하지 않으면 마치 실패자인 것처럼 좌절하게 하는 요즘 세태를 생각한다.
이거는 직업 선택에 관한 요즘 세태의 문제점.
아, 독자가 생각하는 문제점이죠.
네.
그죠? 아, 나도 이거 동의해요. 그리고 직업이란 내가 아니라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합당한 대가를 받는 일이라는 생각에 이르자 사람들이 느끼는 자아실현과 직업 사이의 괴리를 이해할 수 있었다. 뭐야?
뭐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합당한 대가를 받는 일은 직업의 본질적 의미고, 네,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거니까 이제 그런 거죠.
그 직업으로서 괜찮다 이 말이네, 그죠? 아, 좋아요. 아, 여기 요약하면?
요즘 사람들이 자아실현과 직업 사이에서 괴리감을 느끼는
괴리감을 느끼는 이유들이 나왔네, 그지? 아, 공무원이 범죄 심리 분석관이 아이돌 가수가 배우고 되고 싶다고 말하던 아이들에게 하지 못했던 말을 지금이라도 꼭 해주고 싶다. 꿈과 멀어졌다고 사표를 꿈꾸는 수많은 회사원에게 후배와 친구들에게도 말하고 싶다. 뭘 말하고 싶은 거죠?
이제 그것은 너만의 고민이 아니라고 어쩌면 그것은 이 시대가 만든 병일지도 모른다.
아, 뒤에서 나왔네, 그죠?
네.
그것은 너만의 고민이 아니라 어쩌면 그것은 이 시대가 만든 병일지도 모르겠다. 이 시대가 만들어낸 병이죠, 그죠?
네.
뭐, 넌 좋아하는 일을 해야 돼. 네가 꿈꾸는 일을 해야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돼버렸다는 거죠. 하, 문제가. 모르겠다고 무엇보다 자아성취는 일이 끝난 후 할 수도 있다고 말이다. 뭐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은 뭘 언제 하면 된다는 거야?
나중에.
나중에 되지, 그지?
해야 할 일을 다 하고 할 수 있다는
하루 일을 끝내서 그 다음에 자기가 좋아하는 일 해도 된다 이 말이죠. 아, 이거 좋은 생각인 것 같네.
네.
여기까지 요약하면은
직업 선택에 관해 내가 전달하고 싶은 말.
아, 전달하고 싶은 말이네요.
네.
앤이 내게 물었어도 아마 같은 대답을 했을 거다. 이제 나는 너의 꿈을 너의 직업으로 이루라 같은 말을 하지 않을 생각이다. 내가 생각하기에 직업은 적어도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게 맞다. 뭐 월급을 주는 이유는 뭐예요? 자기는 도움이 되니까 주는 거지, 그지?
네.
그러니까 뭐 아무거나 해도 된다는 거네. 그러니까 어떤 일의 의미에서 본래의 직업은 자아실현과 거리가 먼 셈인 것이다. 나는 떠나버리고 떠나는 삶을 존중하지만 이제는 버티고 견디는 삶을 더 존중한다. 자, 요건 뭐 좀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뭐 어쩌라는 거예요?
네, 지금 이거는 직업은 적어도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게 맞다는 것은 필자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직업관을 말하는 거고 본래의 직업은 자아실현과 거리가 먼 셈이라는 것은 꿈을 이루기 위해 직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말하고 있고 버리고 떠나는 삶은 꿈을 추구하는 삶이고 버티고 견디는 삶은 현재 하는 일에서 의미를 발견하고 좋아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그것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그지?
네.
현재 하는 일에서 그냥 의미를 발견하고 좋아하기 노력하는, 그냥 버티는 거지. 그지? 버티고 견디는 거야. 이 말 좋다.
네.
여기까지 요약하면은
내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직업관.
아, 이거 저자의 직업관이네요.
네.
이 시대가 너무 나를 강조하다 보니 그것이 자기 애적인 강박으로 작용하는 것 같다. 아, 막 이 시대가 뭐 이야기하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강박관념이 되어버렸네.
내가 좋아하는 것을 반드시 해야 한다고 믿는 거지.
그죠? 그러면 안 되는데.
네.
같다는 생각 역시 끝내 지울 수 없다. 모든 사람의 꿈이 이루어질 수도 없지만 만약 모든 사람의 꿈이 이루어진다면 아마 이 세상은 엉망이 될 것이다. 맞죠? 그죠?
네. 모든 사람들이 꿈을 추구할 때 발생할 상황을 우려하고 있는.
그렇죠. 그죠? 다 이루어지면 안 되지. 그지?
네, 안 되죠.
그래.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 중 어느 것을 직업으로 선택해야 하냐고 묻는 사람들에게 나는 이제 조심스럽게 잘하는 일을 하라고 말한다. 왜냐하면 시간은 많은 것을 바꾸기 때문이다. 잘하는 것을 오래 반복하면 점점 더 잘할 수 있으므로 기회를 더 많이 얻을 수 있다. 뭐야?
잘하는 일을 선택한 경우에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아, 효과네, 그지? 점점 더 잘. 일이 점점 많아진다는 것, 그건 그 일을 더 잘할 수 있게 되는 것, 이후에 자기 일에 대한 특정한 태도가 생기는 것을 의미한다.
이거는 효과 2.
효과 2. 이때 태도란 그 일을 좋아하는 것까지를 포함한다. 여기까지 요약해서 이야기하면
직업 선택의 기준인 잘하는 일.
잘하는 일, 그지요?
네.
아, 좋아.
잘하는
마지막 결론을 갖다가 우리 유림이가 읽어줄래요?
네. 한때의 빛나는 재능이 훗날에 아픈 족쇄가 되는 경우를 종종 봐왔다.
와.
자신의 꿈을 직업적인 성취로 이루지 못했다고 꿈이 없다고 좌절할 필요는 없다. 스스로 실패자란 생각은 더더욱 하지 않았으면 한다. 믿거나 말거나 나로 말하면 생각만 해도 가슴 두근거리는 꿈을 자기 직업으로 갖게 된 사람들의 지독한 불행에 대해 얼마든지 말할 수 있다.
그렇지, 그지. 막 이건 정말 내 꿈이야. 이거 하면 정말 행복해. 이렇게 했는데 막 살았는데 막 엄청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꿈이 이루어진 이후에도 삶은 계속된다. 이 세상에 삶보다 강한 꿈은 없다.
와, 좋은 말이다, 그지? 삶보다 강한 꿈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 그러니까 뭐가 중요한 거야? 삶. 사는 게 중요하죠, 그죠? 사는 게 중요하다.
인간은 꿈을 이룰 때 행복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꿈꿀 수 있을 때 행복한 것일지도 모른다.
아, 맞지, 그지? 꿈을 꾸는 게 행복하지, 그지? 꿈을 탁탁 이루면 현실인데, 현실은 늘 조금 힘들잖아.
맞아요.
맞아요. 아, 자, 여기를 요약하면?
꿈보다 강한 것이 삶이.
아, 꿈보다 강한 것이 삶이다. 아, 오늘 좋은 거 했네요. 퀴즈를 내겠어요. 자, 이거를 갈래?
수필. 중수필이죠.
아, 중수필.
네.
성격.
체험적이고 비판.
아, 맞아요. 그죠? 자신의 체험을 바탕으로 했고, 그리고 이 세상이 이제 보편적 사람들이 생각하는 걸 비판하고 있네요.
네.
제재.
직업 선택의 기준.
아, 직업 선택의 기준. 자기가 잘하는 일을 하라, 그지?
네.
꿈, 이런 거 이야기하지 마라, 그지? 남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한번 찾아서 해보라는 거죠.
네.
주제.
직업을 선택할 때는 꿈보다 삶을 고려해야 합니다.
뭐보다? 꿈보다 삶을 고려해야 한다. 아, 이거 중요하다. 이거 시험 문제 내면 좋겠다.
네.
야, 특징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소설 주인공 N의 사건을 소재로 직업 선택에 관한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고 직업 선택에 관한 사회 문제가 발생한 이유를 밝히고 이를 해결할 방안을 제시하고
아, 너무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니 그렇게 된다는 문제들, 그리고 이제 N의 소유 사건을 소재로 선택해서, 그지?
네.
잘 이야기하고 있네요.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건 처음, 중간, 끝으로 나뉘어지는데 처음은 꿈을 직업으로 이루어야 한다는 통념에 대한 나의 의심이고 중간은 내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직업관과 직업 선택의 기준이고 끝은 꿈과 삶의 관계에 대한 나의 생각을
네. 아, 자신의 생각을 갖다 정리하고 있네요. 아, 너무 좋아요. 오늘 이제 학생들 공부가 잘 도움이 좀 됐을 것 같죠?
네.
안 되면 뭐 또 들으면 되지, 그치?
맞아요.
아, 맞죠. 그래 또 안 되면 참고 써보고. 그래 도저히 모르면 질문하면 되지. 누구인데?
저요.
아, 유린이한테 질문하면 <laughs> 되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인사하고 마칠까요?
네.
자, 여러분, 안녕. 혹시 뭐 마지막으로 친구들인데 하고 싶은 말 없어요?
하고 싶은 말이요? 공부 열심히.
공부 열심히 했어. 네가 잘하는 일을 해, 그지? 꿈을 이루라 이런 말 말고 공부 열심히 해서 네가 잘하는 일을 해.
하고 싶은 일. 직업 안에서 하고 싶은 일을 찾으면 돼요.
그래, 남을 위해 살아.
네.
그래 인사합시다. 여러분, 안녕.